푸 푸루루 푸 푸린
<laughs> 씨, 이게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내가 잠이 안 올 때마다 거기서 아침까지 푸린 노래를 같이 불렀단 말이야. 생각보다 재밌어. 아, 이게 푸린 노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었어. 나 푸린조 노래도 있고.
야, 씨발, 게임은 질병이다, 진짜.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개인적으로는 원래 FPS를 잘하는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포기했어.
응. 응. 한계가 뭐야?
아니, FPS 잘하거든? 뭔가 대회 나가면 항상 성적도 내거든?
응.
근데 시청자가 없어.
좀 FPS는 좀 조용하고 묵직한 맛으로 보는데 너는 하나 잡을 때마다 잡았죠?
맞아. 아니, 반대로
존나 잘하죠. <laughs>
내 FPS 할 때 입을 안 털어. 진지하게 게임해, FPS 하면.
어쩔 수 없어, FPS는.
내가 터지면 죽거든.
그니까 레식 했는데 1위인데 안 봤다고요?
사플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왜 그런 줄 알아?
왜?
스트리머 대회 1등 했지만 세계 1등이 아니잖아. <laughs> 하지만 몬스트럼 너 세계 1위잖아. <laughs> 그치?
그러네. 그러네.
그럼 몬스트럼 보겠어, 레식 보겠어?
레식 세계 1등이었으면 맞겠지.
그치? 레식 세계 1등 했으면 어? 와! 레식 세계 1등이요?
그건 많이 보겠다.
그 당연하지.
다이어트 진행 중이죠 지금. 그래서 지금 닭 먹고 있잖아요. 닭가슴살.
잘살인데?
야, 단백질이야.
그치?
이것도. 곤란 살 안 쪄.
제이님이 너 보고 살 빼래?
아, 살 빼는 얘기는 아닌데 그 딱딱해 도네 알아? 딱딱해 막 이러면서 노래 나오면서 막 그 근육 나와.
응.
이건 보면 난 복근 남자가 좋더라라는 얘긴 해.
그래서 살 뺀 거야?
아, 나도 복근 있긴 하거든.
응.
살 빼면.
살 빼면 나도 있어.
그치?
응. 근데 이제 그거는 그 피골이 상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원래 사람 다 복근이 있잖아.
응.
나도 있는 거란 말이야.
그치.
내가 잠시 안 보여주는 것 뿐이지. 그래도 함부로 복근 보여주는 사람보다는 숨기고 다니는 사람이 좀 더 낫지 않아? 너가 여자친구 입장으로서 막 아무한테나 복근 보여주는 남자친구가 좋겠어? 그치? 나는 재니 생각을 한 거지.
응, 그래.
너 방송이었으면 바로 그냥 바지 벗었다 지금.
왜?
너의 반응이 참을 수 없었어. 내 방송이 바지를 못 벗겠네.
너 여자 시청자분들도 많지 않았어?
지금은 6%야.
그래?
원래 60%였는데 남캠 했을 때.
난 80%였는데.
너 80 보였어?
어.
근데 뭐 어때?
그래. 그때도 좋고 지금도 좋지만 지금이 방송이 편하긴 해.
맞아. 근데 그때 내가 막 고추고추 그러고 있지 않았어.
나도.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어? 몰라 씨발. 치킨이나 먹자.
그래도 시청자 더 많아졌어?
시청자 10배 늘었어.
맞아. 그래도 여성 시청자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우결해도 아무도 떠나가지 않는 거잖아.
응?
나 정말 놀랍게도 내가 원래 우결하면 뭐 여성 팬이 많은 남성분이나 남성 팬이 많은 여성분이나 타격이 있잖아.
응.
보통 진결이 아니라 우결만 해도.
응.
나는 진결해도 타격이 없을 거야.
제니님은?
그건 모르지.
<laughs> 이 쓰레기야, 쓰레기.
나 먹여 살릴게.
아, 어떻게 먹여 살리게?
사장님,
뭐야, 아니면 씨발.
제가 하루에 한 번씩 고인물 공략에 만들어 오고 한 달 동안 하면 하루에 10만 원씩 300만 원 벌 수 있어. 어때 이게? 나 월 300 남자. 제니야, 나 취직했다. <laughs> 나만 믿어.
그래도 우결할 때 용돈 짭짤하게 오잖아.
요즘 우리 둘 다 방송을 잘 안 켜서
응. 제니님 왜 안 계신데?
제니는 왜 안 켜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프긴 아팠어. 얘도 엄청 아파가지고 몸이 안 좋아 지금.
어. 음. 음.
<coughs> 근데 제니가 진짜 허약해.
음. 지켜주고 싶은 거야?
약간 그런 모성애가 있지.
음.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나도 아파. 나도 아팠어. 누군가 지켜줘야 되는데 둘 다 아파가지고. 야, 내가 엄마 같을 수 있지 얘들아. 나 메이플 스토리 할 때는 나보고 다 언니 이러고 그랬어. 나 이게 귀여운 공주였거든.
그래. 내가 많은 또라이들 봤는데.
너 남자친구 있었던 적 있어?
<laughs> 씨.
나 메이플 헤네시스에서 남자친구만 2번 정도 만났어.
내 가만있구나. 그 배틀런 방송을 키는 거야? 시청자 얼마나 있어 그러면? 배틀런을 키면?
이번엔 별로 없었고, 나 이번에 아침에 했거든. 평일 아침.
음.
저녁에 했을 땐 내가 했을 땐 4,000명 봤었어.
와, 진짜?
근데 내가 했을 때가 보통 다른 분들보다 많아. 한 1.5배 정도 많아 내가 할 때가.
아, 그치. 재밌어, 너 공략이.
사람들이 사실 말은 안 하지만 다들 고추를 좋아하는 거야. 진짜로.
아울라스테?
응.
씨발. 근데 웃기긴 해. 예, 좀 웃기긴 해, 근데.
지 고추 보고 웃으면 될 것을 <laughs> 왜 게임 고추를 보고 웃는지 모르겠어.
<laughs> 좀 웃기긴 해, 근데.
어.
아까 전에 자, 집중하세요. <laughs> 내 고추 주민했을 때 좀 웃기긴 했어, 사실. 근데 웃음 영정당할까봐, <laughs> 웃음 영정당할까봐 이 악물고 무시했지.
<laughs> 아, 왜? 왜 웃으면 안 돼?
웃음 좀 그렇잖아.
아, 그래?
혹시 모르잖아.
아, 그치, 그치.
어.
혹시 데뷔하는 거 아주 좋지. 나도 원래 유튜브 생방을 하다가 넘어갔잖아.
음,
나 유튜브도 몇천 명씩 봤단 말이야, 나도 유튜브는.
음,
근데 내가 김왼팔이라는 친구였잖아. 내가 유튜브 생방할 때 그 왼팔이라고 초통령이에요.
예, 그치, 그치.
초등학생들 구독자만 72만 명이야.
친구란 말이야. 그래서 되게 친해. 그래서 그때 인기 있었던 그래니라는 게임이 있어. 근데 그 게임이 엄청 흥하면서 걔랑 같이 그 게임을 합방을 몇 번 했었단 말이야.
음.
막 발디의 수학교실 이런 거 있잖아.
아, 알지, 알지, 알지.
그런 거. 근데 발디의 수학교실을 그거를 이제 왼팔한테 알려주고 막 그러면서 합방을 했었어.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유입들이 많잖아. 근데 내 채팅창이 그때 한동안 초등학교생들이 진짜 너무 많았어.
그래서 적었어?
그래서 유튜브를 접은 거야. 일단 배그 키면 김블루님이랑 친해요?
어.
김블루님보다 못하시잖아요. 김블루님이랑 1대1 뜨실래요? 김블루님 아세요? 일단 대부분 한 70%가 그 정도 그 대사로.
어.
아 그리고 이제 인사해주세요. 제 이름 불러주세요. 푸린님! 푸린아! 푸린 씨발로마! 이게 막 대답 안 해줄 때마다 하나씩 뭔가 풀려. 얘네들 limit가. <laughs> 얘네들 limit가 풀려.
어.
이 개새끼들 이건. <laughs> 대답 안 해줄 때마다.
그치, 한 세 번 참으면은, 어.
안 참아 얘네.
<laughs>
<laughs> 근데 유튜브는 그리고 막 IP 막 밴 이런 느낌 아니어가지고 구글 아이디 만들기 존나 쉽잖아. 네가 강퇴한다고 우리 엄마 아이디니까 아빠 아이디다 이러면서 계속 들어오고 존나 빡친다니까 진짜.
그리고 트위치로 도망쳤구나.
진짜 도망쳤지. 그래서 야 시청자가 많이 없더라도 트위치에 사는 게 마음이 편한 거야.
어, 어,
원래 내가 트위치 방송 이게 유튜브랑 트위치 동시 송출했었는데 트위치 방송 어떤 방송이냐면 나한테 내 배그 방송.
어, 음,
내가 유튜브 끝난 다음에 유튜브에서 배그하면 김블루님 비교 엄청 하니까 트위치에서 거의 말도 안 하고 배그만 했어.
어, 어.
그렇게 한 1년 가까이 그렇게만 방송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접고 아예 넘어오면서 이제 제대로 트위치에서 하게 된 거야.
<laughs> 아, 음.
그거 봤었어야 돼. 섹스 섹스 치다가 섹스하면 강퇴할 거야 이러니까 강퇴를 피하는 무빙 섹스 막 이런 거 이런 봤었어야 돼. 너가. 내가 거기서 방송을 <laughs> 1년을 했어 내가.
아, 잼민이들 존나 무섭네, 씨. 근데 왜 푸린이야, 근데?
구독은 늦었지만 우가우가 때부터 형 거만 봤어.
아 이게 푸린인가?
형 힘내. 그래서 오팬.
나 사실 지금 진짜 후회 중이야.
왜?
나 사실 이러다가 푸린을 바꿀 수도 있을 정도로 야 푸린이 포켓몬 푸린이 있잖아.
어, 어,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약간 나도 김왼팔처럼 약간 오른발가락, 김오른발가락 이런 걸로 했었어야지. 약간 네이버나 이런 거 쳐도 사람들이 알 텐데 이게 푸린 하니까 빌어먹을 폼폼푸린 존나 나오고 그 화장품이 있거든. 그 폼폼푸린 그 콜라보 해가지고 뭐 리뷰 진짜 개 많이 나와.
어, 아, 퐁퐁푸린.
그리고 무슨 어쨌든 푸린 캐릭터가 너무 많잖아 포켓몬으로.
음,
그래서 근데 내가 원래 푸린을 했던 거는 너 게임톡 알아? 옛날에 있었던 거?
음, 음, 음.
지금 없어졌지만 내가 원래 게임톡에서 중학교 때 심심해서 막 새벽에 논 적이 있어. 거기 이제 푸린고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 하는 방이냐면 50명 정원이야. 50명이 거기서 그 밤새도록 푸린 노래를 불러.
<laughs>
푸푸루루 푸린 이러면서
씨발, 이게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내가 잠이 안 올 때마다 거기서 아침까지 푸린 노래를 같이 불렀단 말이야.
어. 어.
생각보다 재밌어. 아, 이게 푸린 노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가지가 있었어. 나 푸린으로 노래
야, 씨발, 게임은 질병이다, 진짜.
아니, 그래서 한 명이 이제 다른 방에서 자기 강퇴당했다고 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어, 어,
그럼 50명이 그 방에 다 들어가가지고 마지막 한 명이 강퇴당하기까지 푸린 노래를 불러.
어,
거기서 이제 푸린을 쓰다 보니까 나 게임 아이디도 그 뒤로 푸린을 썼었어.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막 아프리카에서 막 여러 가지 했는데 막 내가 하려는 게 막 몇 개가 있는 거야.
아,
그래서 그냥 푸린 했는데 그게 딱 비었길래 딱 그냥 BJ 푸린 했지.
와, WTO 연전 연승이네, 씨발.
어.
게임은 질병이다.
근데 게임에서 한 게 아니잖아.
게임톡이잖아.
게임 톡이잖아. 톡이잖아 근데.
그치. 아무튼 게임이 들어가 있잖아.
어.
게임은 질병이다. 그나마 쫀득이는 좀 다행이다. 뭐 먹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부럽다. 근데 나 진작에 바꿀까 고민했어. 괜히 바꿨다가 뭔가 무서운 거지.
그치, 그치.
<coughs> 조회수가 너무 확 떨어지는 게 아닌가 막 이런 것도 있고.
음.
인생.
헤헤, thank you.
푸린님 머리 이쁘게 깎았네요.
그 재니가 짧은 머리가 좋다고 해서 했는데 약간 고추 같아 진짜 머리가. 약간 귀두급 같아.
<laughs> 뭘 고추 같아, 씨.
아니 그렇지 않아? 존나 대한고추 같지 않아?
아, 아니야.